할렐루야! 칠월 십칠일 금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사십구 편 일 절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서 찬양할지어다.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유튜브 컨텐츠 중에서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어, 코믹, 예능, 먹방, 드라마 등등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컨텐츠 중에 하나는 바로 노래라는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수많은 국민들이 어느 국가보다 노래를 더욱더 사랑한다는 것을 이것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역시도 노래를 가장 좋아했던 민족 중에 하나입니다. 그 중에서도 여호와를 찬양하는 것에 있어서 가장 많은 부분을 집중하고 고백하였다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시편 말씀은 여호와를 찬양하는 고백시입니다. 찬양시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일 절 말씀을 살펴보면 할렐루야 라고 나와 있습니다. 할렐루야의 의미를 알고 계십니까? 할렐루야의 단어의 의미는 할렐루, 찬양하다, 그리고 야, 야훼, 여호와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할렐루야라는 것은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고 하는 고백인 것이지요. 우리 이 시편의 성서기자, 시편기자 역시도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오늘 이, 이 시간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을 살펴봅시다. 가장 먼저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라고 나와 있습니다. 노래하는데 어떻게 한다고요? 새 노래로 고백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새 노래라는 것을 무엇을 의미합니까? 단순히 어, 다른 노래, 내가 불렀던 이것과 다른 새로운 노래라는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날마다 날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내가 이 시간 바라보고 날마다 날마다 주님께서 주시는 감사의 기도 제목을 찾아서 여호와께 드높이고 예배하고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 바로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양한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시편의 성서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의 모임 가운데서 찬양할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내 개인, 내 자신만을 여호와께 일대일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믿는 자들이 모여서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고 감사의 제목을 나누고 우리 공동체에게 주신 감사, 우리 공동체에게 주신 은혜를 바라보고 나누며 다 같이 여호와께 예배하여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오늘 이 시간 우리 공동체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비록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다 같이 모여서 찬양하는 것이 예전처럼 녹록하지가 않습니다. 또한 지난주부터는 비말을 통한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 지자체에서 찬양을 연습하거나 그런 통성으로 기도하는 것이 자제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다른 모습으로 더욱더 뜨겁게 찬양하여야 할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찬양을 하지 못할자, 못할지라도 우리가 마스크를 쓰지 않는 유일한 공동체가 어디입니까? 그것이 바로 가정입니다. 우리의 가정 안에서 예배가 회복되어지고 찬양이 회복되어지고 그 가정이 다 같이 한 성도의 공동체, 가장 기초적인 공동체가 여호와를 드높일 때에 하나님께서 어느 때보다도 새로운 모습으로 새 노래로 찬양하는 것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이 시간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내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믿음의 가장 작은 공동체의 가정에 예배가 회복되어지기를, 찬양이 회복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여호와를 드높이며 예배하며 찬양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리고 새 노래로 고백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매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여호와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저에게, 우리 공동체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성도의 교제가 일어나는 곳에 성도의 모임 가운데에 찬양이 회복되어지고 예배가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날마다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가정의 예배가 회복되어지기를, 가정의 찬양이 회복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하나이다. 주여, 이 시간 주의 팔로, 주의 구름으로, 주의 눈으로 우리 공동체를 지켜 주시옵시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인도하시는 가운데에 우리가 주님의 놀라우심을 바라볼 수 있는 기적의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